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입니다. 자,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에 대해 본격적으로 소개하기에 앞서서 저자에 대한 짤막하게 소개를 하고자 하는데요. 저자 마이클 샌델은 무엇을 하시는 분이냐? 27살에 최연소로 하버드대학교 교수가 되었고 이후 29살에 자유주의 이론의 대가인 존 롤스를 비판하는 책을 출간하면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으신 분입니다. 아무튼 그분이 하버드에서 20년간 정의와 관련된 강의를 하시는데 그 강의를 모아놓은 게 바로 이 책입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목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에서는 이 책에서 소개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먼저 말 그대로 정의가 무엇인지, 간단히 말해 뭐가 나쁘고 착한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토의를 합니다. 다음으로 이 책에서 크게 다루는 세 가지 이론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공리주의에 대해 소개를 시작합니다. 공리주의란 최대다수, 최대행복의 원칙을 가진 철학으로 과거부터 이러한 철학은 있었지만 이것을 집대성한 것이 바로 제레미 벤담의 공리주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벤담의 공리주의가 중점적으로 나옵니다. 공리주의의 철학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최대한 많은 사람이 최대한 많이 행복하는 것이 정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이한 점으로는 이 과정에서 행복이 지리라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흔히 철학하면 굉장히 보수적인 입장만을 생각하는데 공리주의 원칙에서는 책을 읽어 행복하든 게임을 해서 행복하든 뭐가 더 나은 것은 없고 만약 게임을 할 때 더 행복하다면 게임을 하는 게 옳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리주의만이 특징으로는 가장 본질적인 것을 다룬다는 것인데요. 최대 행복 원칙이라는 간단하면서도 명확한 원칙을 따르는 만큼 공리주의자들은 그 어떤 철학도 자신의 상상을 완벽하게 반박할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철학과 정의는 행복하는 것이 중점적으로 그리고 또 그걸 목표로 삼기 때문이겠죠. 허나 공리주의의 문제점은 행복의 측정을 어떻게 하는가와 온전히 쾌락의 목적이면 마약 등 인체에 해로운 것이 문제인가 아닌가에 대한 의문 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자인 마이클 샌델 역시 이에 대한 비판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자유주의는 말 그대로 자유주의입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은 한에서 최대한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옳다고 주장한 철학, 그것이 바로 자유주의입니다. 자유주의의 특징으로는 각자의 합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이 있는데요. 극단적으로는 상호 합의하에 관해 살인이 있다고 하면 그건 역시 개인의 자유를 부정해야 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도덕주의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덕주의란 칸트의 이론으로 간단히 말해 도덕적인 삶이 가장 정의롭다는 이론입니다. 칸트의 도덕주의에서 한 가지 특이점이라면 우리가 다들 한 번씩 들어봤을 정언명령과 가언명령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해야 하는 일에서 하는 것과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의 차이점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해야 해서 하는 일과 하고 싶어서 하는 일, 즉 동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중요한 것은 동기다. 임마누엘 칸트라고 적혀있듯이 임마누엘 칸트는 동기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먼저 가언명령의 예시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고아원의 아이들이 불쌍하여 기부를 하는 것입니다. 고아원의 아이들이 불쌍하다는 그런 동정심, 즉 자신이 감정이 들고 그 때문에 행동하는 일이면 가언명령에 해당합니다. 다만 반대로 정언명령의 경우에는 본인이 고아나 그런 것들을 동정하는 것이 전혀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고아원에 기부를 하는 것이 그것이 옳기 때문에, 즉 그것이 정의롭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것은 스스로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기부를 한 것, 즉 개인적인 감정으로 정의로운 행동을 한 것이고, 두 번째 것은 감정이 아니라 그것이 옳다는 정의관, 즉 정의롭다는 의식 때문에 그냥 한 것이겠죠. 자, 그래서 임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정언명령과 가언명령을 구분하는데요. 그리고 이 중에서 칸트는 하기 싫어도 하는 정의로운 일을 더 정의롭다고 보았습니다. 즉 정언명령이 가장 정의롭다고 본 것이지요. 이렇게 정의란 무엇인가의 책에서 나온 세 가지 도덕 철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짧게 이 책을 읽고 제가 느낀 생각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로는 책에서 정의와 철학에 관한 정보들을 정리해놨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 한 권만 읽어도 대다수의 철학과 정보들을 알 수 있을 정도로 방대한 철학이 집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리뷰를 하였을 때는 굉장히 축약해서 얘기를 하였지만 공리주의 안에서도 벤담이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존 스튜어트 밀 등 여러 철학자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자유주의나 또 도덕주의에서도 다른 이론들이 수많은 이론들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짧게 리뷰를 하느라 좀 축약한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철학자가 나오는 만큼 이 책 한 권만 읽으면 현재 철학 그리고 과거 철학 등에 대해서 집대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때문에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른 이유로는 도덕시험 등을 공부할 때 실제로 큰 도움이 됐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실생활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면 아쉬울 따름인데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은 실생활에서 큰 도움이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정의란 무엇인가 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들 한 번쯤 읽어봤으면 좋겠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